톱스타뉴스 김성희 기자, 6월 16일부터 8월 15일까지 최근 2개월간 톱스타뉴스에서 독자들이 기사에 후원한 결과를 집계한 결과 이선빈이 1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사랑을 확인했다. 이선빈은 5건의 뉴스에서 6만 1,000원의 후원을 받으며 전체 후원 금액의 33.5%를 차지했으며 기사당 평균 후원 금액은 12,200원이다. 이선빈의 뉴스 중 가장 후원을 많이 받은 뉴스는 이선빈, 현충일 맞아 여성의 용군 알리다 였다. 독자들은 이 뉴스의 집계 기간 동안 11,000원을 후원했다. 1위를 차지한 이선빈이 어떤 훌륭한 곡으로 팬들의 사랑을 끌어낼지 관심이 모이고 있다. 종합 2위는 강태오로 사건의 뉴스에서 5만원의 후원을 받으며 전체 후원액의 27.5%를 차지했으며 기사당 평균 후원액은 12,500원이다. 종합 3위는 김소은으로 상건의 뉴스에서 4만원의 후원을 받아 전체 후원 금액의 22.0%를 차지했으며 기사당 평균 후원 금액은 13,333원이다. 4위부터 10위까지는 3위 방탄소년단 진 40, 000원, 22.0%, 5위 변우석 31, 000원, 17.0%, 6위 김혜윤 30, 000원, 7위 진해성 25, 000원, 8위 양준일 22, 000원, 9위 김지원 20, 000원, 9위 박서진 20, 000원 등이다. 11위부터 20위는 11위 임영웅 11, 000원, 12위 이세영 10, 000원, 12위 박창근 10, 000원, 14위 뉴진스 8, 000원, 15위 덱스 2, 000원, 16위 에스파 1, 000원, 16위 지성 1, 000원, 16위 김희재 1, 000원, 16위 박보검 1, 000원, 16위 박지현 1, 000원 등이다. 트로트 분야 탑10은 진해성 7위, 25, 000원, 박서진 9위, 20, 000원, 임영웅 11위, 11, 000원, 김희재 16위, 1, 000원, 박지현 16위, 1, 000원 등이다. 이어 트로트를 제외한 가수 분야 탑10은 방탄소년단 진 3위, 40, 000원, 양준일 8위, 22, 000원, 박창근 12위, 10, 000원, 뉴진스 14위, 8, 000원, 에스파 16위, 1, 000원, 세븐틴 16위, 1, 000원, 허각 16위, 1, 000원, 라이즈 16위, 1, 000원, 데이식스 16위, 1, 000원, 이무진 16위, 1, 000원 등과 같다.
계속해서 배우 분야 탑10은 이선빈 1위, 61, 000원, 강태오 2위, 50, 000원, 김소은 3위, 40, 000원, 변우석 5위, 31, 000원, 김혜윤 6위, 30, 000원, 김지원 9위, 20, 000원, 이세영 12위, 10, 000원, 지성 16위, 1, 000원, 박보검 16위, 1, 000원, 서인국 16위, 1, 000원 등이다. 마지막으로 기타 셀럽 분야 탑10은 백스 15위, 2, 000원, 전현무 16위, 1, 000원 등이다. 기사 후원 통계를 집계한 1회 후원 1위 기록은 강태오 23회, 진해성 19회, 이선빈 6회 등과 같다. 기사 후원 집계 전체 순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 보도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https www.topstarnews.net news article view HTML 아이득시노 후원 기사 순위는 다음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 https www.topstarnews.net news article list HTML list mode 등호 support 후원이 많은 뉴스는 모든 기사 페이지에 노출되고 있어 더 많은 독자들에게 소식을 알릴 수 있으며 빅데이터 브랜드 가치 분석 기사에도 반영된다. 후원 많은 뉴스는 스타에 대한 팬덤의 애정도를 평가할 수 있는 지표이며 브랜드 평판에도 영향을 미쳐 광고주들에게도 유의미한 데이터다. 김성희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8월 15일 13, 59 송고 NBSP NBSP 스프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